관계가 깨진 후에 상처를 회복시키는 방법. 크리스티나 에덴. 우리에게 가슴 아픈 일이 생겼을 때 그 일이 이혼이던지 이별이던지 혹은 실직이던지와 상관없이 우리는 자주 고통을 느끼는 것을 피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고통스러운 날들을 지나가게 하기 위해 우리의 인생을 바쁘게 채우기도 하지만 아주 큰 공허함을 이겨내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비통함을 느끼고 그 가슴 아픔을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처의 회복은 천천히 오거나 아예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가 정서적인 고통을 겪을 때 그것을 피해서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뚫고 지나갈 수 있기를 권유합니다. 그러한 감정들을 다루는 법을 배움으로써 우리는 더 강하고 우리의 시련을 더 잘 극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아래에는 정서적인 고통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조언들이 나와 있습니다. 일. 새로운 목표를 찾으십시오. 인생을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어떠한 것도 이겨낼 수 있다. 빅토르 이 프랑클. 고통을 받아들이기 위한 첫 번째 과정은 우리의 내면에 대해 이해하고 우리의 대응 방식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의 고통을 연장시키는 것이 무엇이 되든지 간에 두려움, 화, 불안함, 좌절 등 그것들을 놓고 새로운 목표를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참전 군인들 중에 전쟁 이후에 몇 년간 지속적인 마음의 고통을 겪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자신들의 에너지를 쏟을 새로운 목표를 세웠을 때 그분들이 훨씬 더 잘 지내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목표는 가족과 관련될 수도 있고 직업 혹은 봉사 등과 관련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깨진 관계나 상황을 하나의 교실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스스로에게 내가 이것으로부터 무엇을 배워야 하지? 하고 질문해 보십시오. 저는 자신의 직업을 싫어하다가 결국 실직이 되었던 한 남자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직업을 다시 얻기 전까지 아주 힘든 일 년을 견디어냈습니다. 처음에 그는 그 자신의 가치에 대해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러나 계속 그 고통 속에서 살기보다는 그는 이것을 극복하기로 결심했고 결국 더 나은 조건에 그에게 가족들과 시간을 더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직업을 얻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고통이 가득할 때 우리가 배움의 기회를 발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고통스러운 경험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배울 때 그것은 그 고통을 이겨내는 최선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혼이나 이별로부터 회복되는 것이 불가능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의 시각을 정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목표를 알아야 하며 그것이 아직 없다면 새로운 목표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분의 눈에 비친 우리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를 기억하는 것이 우리가 새로운 목표를 찾는 것을 도와줄 것입니다. 그 목표는 아마 교회 부름이나 가족관계와 관련된 목표일 수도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하십시오. 우울증과 불안증은 종종 정서적인 고통을 동반하는 감정들입니다. 그리고 신체 운동은 그러한 감정들이 주는 부작용을 즉시 그리고 단기간 동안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은 세로토닌이나 노르에피네프린을 증가시키며 뇌에 있는 화학작용을 자극하여 신경세포들의 성장을 강화시킵니다. 그 결과로 우리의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회복에 있어서 이 방법은 시작이 가장 어려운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걷기, 등산, 테니스, 달리기, 수영, 혹은 킥복싱 등 여러 운동 중에 여러분이 즐기면서 할 수 있거나 항상 하길 원했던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웃이나 친구들 중에 여러분이 즐기실 수 있는 운동을 이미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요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운동을 시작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러한 노력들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줄 것이고 여러분이 정서적인 고통과 우울증과 불안증을 이겨낼 수 있게 잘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것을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 긍정적인 영향과 친구들을 얻을 수 있으며 운동은 여러분이 고통에 집중하기보다 새로운 목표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삼. 용서하고 지나가십시오. 어둠은 어둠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오직 빛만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증오는 증오를 밀어낼 수 없습니다. 오직 사랑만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우리가 관계 안에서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새로운 관계를 빠르게 시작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시 나쁜 관계를 형성하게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은 우리는 다시 상처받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마음속에 벽을 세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을 우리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시기에 우리는 주님을 찾아야 하고 그분께 더 많이 의지해야 하며 그분께는 우리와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셨을지에 대해서 연구해봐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관점을 바꿔주시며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단지 정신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건강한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용서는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 고통을 넘어서 다른 관점을 가지도록 도와주며 우리의 마음을 다치게 한 사람이 그러한 행동을 한 이유에 대해서 볼 수 있도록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이 우리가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이 다시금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행동들을 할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주님의 관정과 도움으로 인해 우리가 우리 스스로 마음의 짐을 지고 가는 것을 멈추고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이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용서는 그들이 아닌 내 스스로의 행복을 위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과 그 사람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고통과 분노 등의 감정에 대한 생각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평생을 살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용서는 그러한 생각의 고리를 끊어줄 수 있고 여러분이 더 가볍고 자유로운 기분을 느끼게 도와줄 것입니다.